무선 마사지건의 혁신적인 선택, 멜킨 어썸 미니 휴대용 마사지건은 초경량 디자인과 저소음 작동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강약 조절이 20단계로 세밀하게 조절 가능하며 최대 3시간 사용이 가능해 긴 시간 동안 피로를 풀기에 딱 좋습니다.
Artlist.io.
충전 시간도 짧아 빠르게 재충전할 수 있으며 어깨와 승모근, 전신 마사지에 최적화된 4개의 교체용 헤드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부위에 맞춤형 케어가 가능하죠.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휴대가 간편한 점에 매우 만족하며 안전장치와 타이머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실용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인기 만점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